손톱의 특성에 따른 사람의 성격. 성격에 따라서 손톱의 모양과 색깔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자. 손톱의 특성에 따라 사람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손톱이 사람의 성격에 대해 어떻게 알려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자. 매니큐어 색상. 손톱에 매니큐어를 바를 때 많은 여성들은 자신의 성격을 손톱에 표현하게 된다. 다음에 몇 가지 사항을 살펴보자. 파란색은 자신감에 차 있고 말에 충실하며 윤리적이라고 말한다. 모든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색깔은 아니므로 강한 성격을 지닌 사람들이 이용할 것이다. 검정색은 신비한 성격을 숨긴다. 파란색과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지는 않는다. 지적이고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일 것이다. 갈색은 매니큐어에 자주 사용되지 않아 구별하기가 쉽다. 이 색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단순하고 친구를 쉽게 사귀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정말 잘 알아야 신뢰를 한다. 은색 손톱은 신비주의를 보여주며 강하고 감성적이며 여성적이다. 이는 강한 직관과 연관이 있다. 이 여성들은 결코 친구들을 속이지 않는다. 분홍색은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그들의 재미있고 유쾌한 캐릭터를 나타낸다. 이는 여성적이며 즐겁고 애정이 넘치는 정신을 나타낸다. 또 다른 잘 알려진 색은 빨간색이다. 빨간색은 열정의 색으로 잘 알려져 있다. 이는 자기를 잘 알고 낭만적이고 관능적인 사람들이 선호한다. 노란색은 태양의 색이다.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찬 사람들에 의해 선호된다. 노란색을 선호하는 여성들은 따뜻하고 낙천적이다. 손톱의 모양. 손톱의 모양 또한 사람의 성격을 나타낸다. 7가지의 뚜렷한 손톱의 모양 형태가 있고 이는 각각 다른 성격을 나타낸다. 직사각형 및 납작한 모양. 첫째, 길고 직사각형 모양의 손톱이 있다. 이는 즐겁고 자신감에 찬 여성의 상징이다.
그녀는 또한 세상을 알고 싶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이뿐만 아니라 그녀는 꼼꼼하고 항상 일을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곧고 직사각형의 손톱은 열심히 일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양이다. 그들은 타고난 지도자들이며 책임감이 강하다. 이들은 항상 일을 잘하고 마무리한다. 더불어 일이 끝났을 때 휴식을 취하고 즐기는 것을 잊지 않는다. 넓고 평평한 손톱은 명석하고 분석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에게 해당된다. 이들은 다른 이들을 잘 판단하고 누구를 믿어야 할지 결정한다. 게다가 학구적이고 장인 정신이 강해 새로운 것을 항상 만들어낸다. 또한 아름다움보다 실용적인 것을 좋아하고 사고가 필요한 어려운 문제의 도전을 즐긴다. 둥글고 짧은 손톱. 반면에 둥글도 짧은 손톱을 가진 사람들은 드라마틱하지 않고 강하고 창조적인 성격을 갖는다. 그들은 사교성이 좋아 친구를 쉽게 사귄다. 또한 모험적이고 대담하고 두려움이 없다. 손톱을 물어뜯는 사람들은 울퉁불퉁하고 짧은 손톱을 가지고 있다. 이는 그들이 공감하고 관찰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들은 또한 매우 정직하다. 이런 손톱은 긴장감을 반영한다. 침착해 보이지만 내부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있기 때문이다. 삼각형 및 타원형 손톱. 삼각형 모양의 손톱을 가진 사람들은 대담하고 단호한 성격을 나타낸다. 이들은 열정적이고 집요하며 그들이 원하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들은 때때로 불안해 보일 수도 있지만 기꺼이 도전을 받아들인다. 마지막은 긴 타원형 손톱은 자연과 친화적이고 매우 창의성이 뛰어난 사람들이다. 이들은 미적인 것을 사랑하고 책임감이 어느 정도 있다. 이들은 본인들이 좋아하는 프로젝트에 몰두한다. 자신들이 하는 일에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서 사랑하고 진심으로 하는 것을 좋아한다.